롱아이언 치기 너무 부담스러우시죠? 힘껏 쳐도 안 뜨고 방향도 자꾸 틀어지는 샷. 이젠 그런 걱정 끝입니다. 오늘 소개할 클럽은 코브라 에어로젯 유틸리티. 실수 줄이고 비거리 올려주는 하이브리드 클럽이에요. 초보자부터 중상급자 그리고 여성 골퍼까지 다 만족하는 이 클럽. 왜 그렇게 인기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코브라 에어로젯 유틸리티는 파워브릿지 무게 설계와 PowerShell 페이스 기술을 탑재해서 최대한의 에너지 전달과 비거리 확장을 목표로 만들어졌어요. 같은 힘으로 쳐도 공이 더 멀리 나간다는 얘기죠. 그리고 중심을 낮게 잡아서 볼이 쉽게 뜨고 탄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돼요. 이건 초보 골퍼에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치기 쉬운 클럽이라는 말 딱 이 클럽에 해당되죠. 게다가 에이아이로 설계된 핫 페이스는 공을 정확히 맞추지 않아도 페이스 전반에서 안정된 반발력을 줘 미스샷도 잘 가는 클럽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어요. 여기에 카리스마 있는 블랙 실버 컬러 조합, 헤드의 균형감까지 완벽해서 스윙 시 안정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아요. 실제 후기들을 보면 샷이 정말 안정됩니다. 정확도도 좋아지고 방향도 잘 잡혀요. 특히 미스샷이 잦았던 분들이 에어로젯 쓰고 난 후부터 세컨 샷에서 점수가 줄었다고 말할 정도예요. 그리고 희소식 하나 더. 이 제품은 여성용 샤프트도 선택 가능합니다. 무겁지 않고 부드러운 샤프트 덕분에 여성 골퍼나 시니어 골퍼도 편하게 스윙할 수 있고 그만큼 타구감이 부담없고 손목 피로도 적어요. 고반발 페이스로 인한 볼 스피드 증가, 그리고 낮은 스핀 설계로 비거리도 충분히 확보되는 하이브리드, 페어웨이 러프 벙커 탈출까지 실전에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멀티 유틸리티입니다. 코브라 에어로젯 유틸리티는 롱아이언이 부담스러운 초보 골퍼, 세컨 샷 정확도를 높이고 싶은 중급자, 미스샷에서 오는 거리 손실이 큰 분, 여성 골퍼 혹은 시니어용 샤프트를 찾는 분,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한 실전형 유틸리티를 원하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. 골프가 어려운 이유 중 하나가 똑같이 치는데 결과가 다르다는 거잖아요. 에어로젯 유틸리티는 그런 문제를 줄여주는 클럽이에요. 정직한 반응, 안정적인 비거리, 예측 가능한 샷. 한번 써보면 왜 이걸 이제 알았지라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. 아래 댓글에 쿠팡 최저가 링크 남겨드릴게요.